네, 안녕하세요. 차트입니다. 아, 오늘도 역시 시황 <clears throat> 먼저 보고 갈 건데, 이게 제가 이제 그 뭐지? 링크, 링크가 아니라 이제 그 샵 유튜브에 그 거는 거 있잖아요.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누가 써놓더라고요, 댓글에. 어, 뭐 이건 볼만한 것까지는 아닌데, 뭐, 어, 뭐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뭐, 그럴 수 있어요. 어, 아이, 그럼요. 각자의 생각이 다른데. 그냥 같이 공부한다고 생각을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솔직히 누가 엄청 잘한다 그런 사람 무조건 다 올라가고 그런 게 있나요? 어, 그러면 신이게요. 제가 보기에는 방송하시는 분들 중에도 어떤 거 어떤 거 보고 본인들이 만약에 떨어져도 그걸 밑에서 만약에 분할 매수하고 아니면 혹여나 타점 잡을 때 어, 안 되는 경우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확률 싸움이죠, 사실은. 그러니까 내가 백 종목을 골라서 팔십 종목을 수입을 봤다. 이런 확률이 있잖아요. 어. 저는 예전에 장 좀 괜찮았을 때 팔십 퍼센트까지 나왔어요, 수익이. 그러니까 백, 백 종목 중에 팔십 종목이 수익이 났었어요. 그러니까 뭐 한 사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뭐 그 안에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간 것도 있었고 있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사실 장이 안 좋기도 하고 제가 한 거에 대해서 세보진 않았지만 한 오십 퍼센트도 안 되긴 하는 것 같아요. 오십 퍼센트 정도? 거의. 그러니까 백 종목 중에 반은 뭐 손절가까지 오고 반? 한 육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아요. 육십 퍼센트 그래도. 최근에는 육십, 칠십, 아, 최근에는 한 칠십 퍼센트? 최근에. 왜냐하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요거랑 요건 안 됐지만 이거 수익이 아, 났다고 봐야 되나? 이건 뭐 아니다 치고 이건 수익이 났었어요. 하다못해 막 여기 팔 퍼센트잖아요. 그죠? 엊그저께 이틀 전에 준 거. 근데 요것도 요것도 수익이 났잖아요. 어? 요것도 지금 수익 나고 있고, 요것도 이미 수익이 났고, 요거는 원래 첫날 수익이 났어요. 첫날. 예, 첫날 수익이 나고 조금이라도 오 퍼센트 육 퍼센트라도. 자, 이것도 여기 진작에 여기서 수익이 났고 십일 퍼센트 보이시죠? 어. 타점이 뭐 이거 볼만한 게 아닌데 어쩌려네 해도 최근 걸로만 따지면 이것도 이미 수익 났잖아요. 콜마 아닌가? 유월 이십삼 일?
이건 아닌 거 뭐네. 밑에서 잡으라고 했구나. 카페는 이탈, 이탈 안 했고, 이탈 안 한 걸로 해서 손절가가 저 마지막. 자, 대한해운도 결국에 여기 손절가 안 가고 다음날 이 수익 이십 퍼센트 드렸고 보여드리죠. 어, 누가 뭐 보면 별로니. 워트 봐봐요. 워트 요만큼 버티고, 자, 여기가 시작가고 분할 분할해서 손절 여기 치시라 해서 손, 선을 이렇게 그어놨는데 워트도 이렇게 갔잖아요. 최근 일주일 따지면은 제가 보기에 한 칠십 퍼센트는 되는 것 같아요. 약수 한 오 퍼센트 이상 수익으로 따지면. 예. 요즘, 요즘 같은 장에 이렇게 스윙으로 나기 힘들어요. 왜냐면 다 단타기 때문에. 근데 누가 그렇게 올려놓으셨더라고. 발끈한 거보다, 아, 손실, 이거 어차피 확률 싸움이거든요. 그리고 손실이 날 수도 당연히 있는 거고, 분할은 제가 선 그은 대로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 압타바이오도 수익 드렸어. 이것도. 예. 여기서 줘서 여기 분할하고 여기서 손절 쳐라 했는데 다음날 이십육 퍼센트에다가 구 퍼센트에다가 육 퍼센트 했으면 대충 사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드렸단 말이야. 근데 댓글에 그렇게 써놓으셨더라고. 볼만한 건 아닌데, 왜냐면 내가 힘이 없이 하냐, 허-, 하니까. 이거 안 해도 돼요. 코스피 뭐 몇 떨어졌고 누가 샀고 이거 안 해도 돼요. 사실은 그냥 보시면 되잖아 이건. 응? 그리고 오늘 같은 날은 사실 볼 것도 없어요. 어. 전기 쪽 좀 갔죠. 그리고 이거 신규 상장주 때문에 다 잡아먹고, 화장품이랑 뷰티 쪽이랑 그 다음에 전기 쪽 갔어요. 그 다음에 비만 치료제, 요 비만 치료제, 전기, 그 다음에 어디 화장품, 전선, 뭐 그런 것들 있죠. 에코캡은 저거 때문에 리비안 이런 거 거고, 아스트 하나 상한가 갔네. 어, 에어로 시스템과 일조, 일조 규모 계, 계약 뭐 이렇게 보이네요. 어. 자, 안 해도 돼요 이거 사실은. 이거 다 보면 인터넷 보면 나오는 건데, 근데 해드리는 이유는 이제 그래도 제 나름의 형식이기 때문에. 근데 오늘은 일단 패스를 할게요. 어. 그리고 공시 메모도 사실 이것도 그냥 찾아보면 되잖아요. 제 거 뭐 굳이 안 봐도 여기 보이네. 자, 뉴스도 그냥 이런 거 찾아보시면 그냥 간단하게, 그래서 보여드리기만 하잖아요. 보여드리기만. 볼만한 거 찾아보면 충분히 처-, 찾아볼 만한 거. 요런 거나 찾기 귀찮으니까. 그지? 어, 앞고 약세 매도기만. 정부의 전력망 확충 발표 소식에 관련주 강세, 세명전기, 인프라, 스킨앤스킨, 화장품. 오늘 케이뷰티가 좀 갔어요. 어. 자, 그리고 요 정도 보시면 되고. 어.
종목을 더 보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드네요. 제가 하도 그 어떤 분이 그렇게 썼길래 요건 이탈했어요. 요건 사실은 내가 여기서 줬는데 여기서 이탈했으면 요거 캡처해놨다가 요거 이탈하면 바로 버려, 분할 분할해서 여기 이탈해서 버렸어야 돼요. 어. 아센디 두 개 요거 이탈했네. 자, 한선은 어제 수익 드렸고, 잘 보여, 제가 보여드릴게. 요거는 요때 수익이라고 하기에는 사실은 주고 나서 바로 갭 뛰고 한 번도 안, 안 떠, 그 계속 떨어졌어요. 그래서 의미가 없긴 한데 이건 좀 지켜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여기 보면은 여기 줬다가 분할가 한번 왔다 올라갔어요. 어. 자, 이오플로는 어때요? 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아직 가고 있고, 마녀공장 오늘 이만큼 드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이십 퍼센트 드렸어요. 자, 이것도 첫날, 첫날 드렸어. 첫날. 수익 구간 분명히 줬고, 자, 이것도 그래서 첫날, 요, 요날 줬어요. 십일 퍼센트 줬어. 이십삼 일날 종목 분석했죠? 누가 그렇게 써놨길래, 예, 좀 억울해서 그래요. 억울해서. 대한해운도 딱 여기까지 손절가까지 안 하고, 손절 안 하고 그 다음에 갔잖아요. 요렇게. 예. 여기에서 대한해운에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전 이걸 분석을 해서 다음날 이걸 줬어요. 어, 이십 퍼센트를. 근데 그렇게 써놓으셨더라고. 워트는, 워트는 어때요? 저희 십구 일날 분석했죠? 언제예요? 십구 일날 분석해서 하루 이틀 삼 일 참고 이만큼 날라갔어요. 이거 뭐 뻔한 차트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어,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이, 왜냐면 이런 거, 이걸, 이런 건 이탈했으니까. 이런 건 이탈했잖아요. 어. 압타바이오 보세요. 언제 분석했어요? 십구 일날 분석해서 분할가 한 번 오더니 여기 손절가가 여기였죠. 육천이백. 얼마나 날라갔어? 이것만 해도. 제가 요날 두 개만 합해도 수익률이 구십 퍼센트인데. 근데 이걸, 아, 물론 실패할 때도 있죠. 근데 확률을 보시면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드린 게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예전에 따졌을 때, 그때는 장이 좀 좋았을 때예요. 그때 장 좋았을 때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됐었어요. 계산 그때 바로 했었고. 그다음에 오늘 같은 경우에 대충 해보면 한 육십 퍼센트 되나 봐요. 많이 좋진 않아, 솔직히 말해서. 근데 한번 가기 시작한 것들은 이렇게 가잖아요. 네. 손절은 짧고 수익은 길게. 내가 목표가를 안 주긴 했어. 근데 이런 거는 계속 들고 가되잖아. 오르면 반 팔고 나머지 들고 가는 거예요. 어. 추세 좋으면. 이런 걸 집어드리잖아. 좀 안타깝긴 해요. 음. 이게 내가 설명이 없긴 해, 사실. 일단 그만하고 일단 볼게요. 설명 좀 자세히 해볼까?
자, 코스피 지수는 좋죠. 여기 잘 지켜주고 있어요. 자, 왜, 이 왜 좋냐면은 여기가 저항이었어요. 저항, 저항 자리 딱 지켜주고 있잖아, 지금. 예, 저항 자리 딱 지켜주고 있죠. 코스닥은 안 좋아, 지금. 여기까지 열려 있어요. 요거, 요 하락이 여기까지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반등 안 일어나면 밑으로 확 퍼져요, 여기까지. 자, 그리고 내가 몇 개 더 보여드릴게. 아이고, 참. 그분의 약간 열폭을 했는데, 펩트론 이거 타점 다시 준 거고, 여기서 다시 줬었어요. 어, 펩트론 여기서 다시 줬고, 펩트론 칠천 원에 분석한 사람이에요. 지금 사만 팔천 원이거든요. 펩트론 칠천 원. 실리콘투 볼까? 이거 옛날에 사천 원에 분석했어요. 지금 오만 사천 원이에요. 예. 아니, 이렇게 분석, 이거, 이, 언제야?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 날 제, 부-, 제 영상 보세요. 실리콘투 있었나 없었나. 예. 근데 지금 오만 원대예요. 오천 원에 준 거. 이런 거 되게 많아요, 저. 펩트론이랑 실리콘투 보이시죠? 펩트론 두 번이나 줬어. 나 여기서 줬단 말이야. 팔천 원, 칠천 원에 줬어, 펩트론은. 진짜. 이천이십삼 년 유월 달에 제가 올린 영상 보시면 돼요. 그 안에 있을 거예요. 유월 십오일, 십사일 왔다 갔다? 근데 이걸 그렇게 안 보시면 안 보셔도 돼요. 이렇게 드리는 건 저 엄청 많아요. 이거 말고도 뭐 금양 옛날에 줬지. 금양 여기서 줬어요. 여기서. 요치, 여기서 줬네. 여기서 분할하라고. 그리고 십구만 원 바로 갖고 금양 주고, 그 다음 에스티엑스 여기서 줬어요. 여기서 이 다 사만 육천 원 오르기 전에. 또 뭐 있지? 되게 많아요. 제가 일 년 동안 방송을 했는데 물론 안 올라가고 떨어진 거 있죠. 손절친 거 있죠. 근데 분할하라고 했고 안 되면 손절가 다 정해줬어요. 근데 오른 건 이렇게 오른단 말이에요. 네, 타점 자체가 다르다고. 포스코 인. 자, 이것도 언제 줬냐면 삼만 오천 원에 줬어. 삼만 오천 원에. 이 구만 원 오르기 전에. 요때네. 작년 유월 십사일 영상 보시면 돼요. 십사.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많았는데 요새 좀 장이 좀 그렇긴 해서. 네. 그리고 또 뭐 있었지? 그 와이씨. 와이씨 보실래요? 와이씨 사천 원에 줬어. 와이씨 이만 이천 원. 예, 뭐 이런 거 많아요. 예. 알아서 보실 분들은 보시고 안 보실 분들은 안 보셔도 돼요. 어, 왜 분석하는지를 제가 설명을 안 했어요, 매번. 근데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여기선 한번 이탈했다가 재분석, 재타점 분석하다가 돌파하고 가더라고. 이 정도 돌파한 거. 다른 방송 보면요, 어떻게 하냐면 대부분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요렇게 해놓고 예를 들어 요, 요런 자리에요. 그럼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여기서 아, 아이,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일단 여기서 요렇게 그려요. 요렇게. 예. 골파고 가면 요렇게 갈 수 있으니까 여기를 참으세요. 근데 이게 골파고 어디까지고 어디까지고 이거 안, 안 해줬단 말이야. 다른 데 방송 보면 다 그래요. 보실래요? 이 바닥 잡기 내가 해놓은 거 예를 들어 봐봐요. 요렇게 올라왔어요. 다른 데 방송에서 뭐라고 하냐면, 아이고, 아이고, 자, 아이고, 아이고. 자, 다른 데 방송에서 어떻게 하냐면, 아, 요거는 골파고 갈 수 있으니까 요렇게 준비하다가 요렇게 뭐 요렇게 갈 거예요. 그럼 여기, 여기까지 버티시면 뭐 개미가 뭐 어쩌죠. 저는 이렇게 안 하잖아요. 타점이 저는 사실은 이게 뭐 요렇게 막 그림 그려가지고 하는 거는 사실 말이 그림 그리는 거지, 여기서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요 정도 떨어지면 요 정도 돌파하고 간다는 걸 여기 참으시면 뭐 요렇게 하세요. 요, 요거, 요거는 사실은 여기서 이만큼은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도 넘어요. 이거 어떻게 버텨? 어? 이렇게 안 주잖아요. 안 줘요. 이렇게 한 건. 손절도 만약에 내가 분할하라 그래도 짧게 줘요. 손절가 만약에 딱 지키면 내가 보기에는 마이너스 한, 요새는 더 타이트하게 줘서 한 삼 퍼센트? 네. 아니면 일 퍼센트 줄 때도 있어요. 손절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어, 그럴 때도 있어요. 그래야지. 말도 안 되게 여기다 그림 그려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갈 거예요. 뭐 대충 막 시황 분석하고 뭐하고 뭐하고. 맞아요? 그게 맞아요? 아, 없어. 아, 이거 여기, 여기 가서 보세요. 팔월 십육일, 십오일, 십사일 이쯤에 펩트론 분석한 거 있으니까 이게 사만 칠천 원까지 갖고 지금 오만 팔, 사만 팔천 원 갖고 이런 거 되게 많아요. 제 거. 금양, 엔비디아 또 뭐있지 기억이 안 나서 그래. 아이, 금양, 그 다음에 펩트론, 에스티엑스, 와이씨, 저것도 있네. 이것도 그래. 이거 이거 나는 여기 돌파 자리에서 주, 주, 이건 돌파라서 주, 준 적 있어요. 여기서, 여기서. 뭐 하여튼 많아요. 예. 지니어스? 지니, 지니언스?
옛날에 요, 여기서 줬나? 그 지니어스인가? 지니어스. 지니어스. 요것도 옛날에 여기서 줬어. 여기서. 요, 여기서 줬어. 여기서. 예. 그리고 바로 육천 원, 이천 원짜리가. 이런 거 되게 많아요. 되게. 진짜로. 보신 분들은 보시겠지만, 예. 손절가 지키시고 분할가 잘 지키시면, 어, 그리고 나머지 만약에 스윙으로 하실 거면 내가 만약에 어느 정도 수익을 봤어. 그럼 최소한 삼십 퍼센트 남기세요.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남기고 놔두면 이렇게 간다니까요. 오늘은 내가 왜 거기서 주는지에 <clears throat> 대해서 설명을 할게. 음. 이건 내가 존경하는 분 검색기인데, 자, 왜냐면 저분한테 배운 게 많거든요. 물론 저도 책을 여러 권 봤어요. 여러 권, 한 네다섯 권? 물론 다 기억할 수 없지만 뭐 노트에도 적고 뭐도 하고, 예, 그렇긴 하긴 했는데, 어찌됐든 제가 왜 분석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음. 그럼 왜 분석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옛날에 그것도 줬단 말이에요. 아이, 준 거 계속 설명하면 뭐해. 난 이미 수익을 줬는데. 이상하시면 안, 뭐 어쩔 수 없지만 같이 공부한다고 생각하면 좋긴 한데, 뭐 싫으시면 어쩔 수 없죠. 어, 자유니까 보는 건. <clears throat> 이거 안 보이네. 이렇게 보자. <clears throat> 이건 이미 수익 준 거고. 자, 요거는 이제 주목받기 시작했죠. 제대로 이걸 봐봐요. 이거는 어, 신용 볼까? 신용도 별로 없고, 재료가, 재료는 잘 안 봐요 사실은. 자, 봐. 선을 다 그어봐요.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여기였죠. 뭐 살짝 들어올니까 요만큼이었고, 여기가 지지저항이에요. 요쯤이죠. 딱 여기 걸려있어. 요거 안 받쳐, 그러니까 받쳐주면서 며칠만, 자, 여기 원래 박스권이었죠. 딱 봐도 이평선 모이고 오일선이 여기로 튀었죠. 오일선이 오십오일선 튀고 올라간 양봉이 나왔어요. 물론 일 년이 안 됐으니까 신규 상장 좀 조심해야 되긴 돼요. 이런 데서 잡으면 바닥으로 꼬꾸라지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지금 박스권을 그랬기 때문에 요건 짧게 봐도 되잖아. 오늘 같은 날 장 밀렸는데 괜찮으면 하루 쉬었고, 내가 볼, 나 같으면 어디까지 보겠어요? 여기까지 보면 되잖아, 여기. 음.
지금 많이 밀리면 요, 요 박스권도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여기 살짝 모이, 요 위에 보이는 거 보이시죠? 여기 보이고 여기 몰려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이걸 디테일하게 나누면 여기에 있는 매물대가 있고 여기에 있는 흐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요, 여기 박스가 원래 있었던 거야. 작은 박스는. 그, 더 위에 박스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박스가 있고, 근데 지금 그리고 밑에도 박스가 있겠죠. 근데 네, 밑에도 박스가 요렇게 요 정도까지 있겠죠. 어, 요 정도까지 있으면 있는 거 없는 거 다 필요 없고 여기 다 올려버린 이게 있잖아요. 어, 이게 있으면 요거 별로 안 되는 것 같지만 이십오 퍼센트나 먹었어요. 이십오 퍼센트가 거래량 이렇게 터지고, 내가 볼 땐 여기서 한번 먹었어요. 내가 보기에 여기서 먹, 한번 먹고 이건 올린 거라고, 올려서 밀린 거라고 보기에는 너무 역, 이게 기준봉이 되기에는 기준봉 밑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기준봉이 될 수가 없어요. 그죠? 여기, 여기 이게 기준봉이라고 하기에는 또 여기 밑으로 다 떨어, 떨어져 왔기 때문에 볼 수 없어. 물론 이것도 또 똑같은 패턴일 수 있지만 지금 자리가 어때요? 전 고점들, 자, 자, 장대 양봉으로 볼게요. 그러니까 봉 채워진 걸로만 볼게요. 여기 박스권에 있는 매물들을 요, 여기 있는 꼬리로 보면 여기 있는 꼬리도 다시 먹어줬죠. 어찌됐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지금 다 먹어간 거야. 이 양봉. 이런 게 진짜 장대 양봉 거래량이 더 터지기도 했고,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요거는 전에 있는 단기로 어차피 보니까 단기 수익 보는 거잖아요. 요 음봉들 쭉 내려온 요 전 음봉에 밀린 이 저항대 여기까지만 보면 돼요. 만 원까지 딱 보면 되네. 그죠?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꼬리에서 밀려났으니까 사실은 꼬리까지만 봐도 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이 꼬리 밑으로 밀려나면 요새 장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요 정도 분할? 안 좋기 때문에 사실 요 꼬리까지만 봐도 돼요. 어. 이것도 되게 큰 거란 말이야. 내가 볼 때 만 원에서 만 오백 원이면은 생각보다 넓어요. 그래서 이걸 분할을 해야 되는데, 나 같으면 요 정도, 요, 요 꼬리선, 요 꼬리선 보이시죠? 요 정도 밑으로, 밑으로 한번 분할, 밑으로. 그럼 여기 백 개면 여기 이백 개예요. 어, 이백 개 하고 여기서 안 되면 한 번 더 하자. 요렇게 밑으로 만 백 원까지, 만 이백 원, 그죠? 지금 보이시면 만 오백삼십칠 원인데 종가가 얼마야? 여기네. 예. 만 오백 원인데 만 이백 원, 만 백 원 하고 만 원 이탈하면 손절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하는 거지, 밑으로.
자, 왜 그러냐면 여기서부터, 자, 여기서부터 여기 매물대는 이미 저점을 높여서 없애버렸어. 없애고 여기서부터 여기 박스야. 박스 있었는데 박스를 뚫어버렸죠. 박스를 뚫어버리고 요 꼬리가 요 앞에 있는 꼬리를 잡아먹었죠. 잡아먹고 여기 한번 팔 기회를 줬어. 근데 이 거래량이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뒤에 있는 게 거래 다 판 흔적이 없잖아요. 어, 그쵸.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요건 볼만하죠. 그러니까 내가 자세히 설명을 안 했어요, 여태까지. 그리고 한번 그 보통 한번 주목을 받으면 그 이후에는 사람들이 각인이 돼 있어. 이건 한번 오르겠지. 그러면은 개미가 올라타서, 그러니까 지금 누군가 뭐 개미가 세력일 수 있고 외국인이 세력일 수 있고 아니면 기관이 세력일 수 있지만 그 다음에는 세력이 한번, 그러니까 한번 얘네가 올렸어도 얘네도 팔아야 될 거 아니야. 여기 들어온 애들이 팔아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그리고 시-, 심지어 여기 종가를 잘 버텨주고 있어. 이거는 힘이 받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 이 세력이 팔려면 한 번은 더 올려야지 얘네가 판단 말이야. 그러니까 물량을 딴 데다 넘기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세하게 내가 맨날 설명을 안 해. 사실은 대충 설명하거든. 어, 나는 차트를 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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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게 한다. 이것도 그래. 이것도 설명 내가 안 했어. 어, 안 했는데, 안 했는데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잠깐만요. 아이고, 잠시만요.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이걸로 한번 볼까? 지금 볼만한 게 없어서 지금 이걸로 간 거예요. 한국공항도 그래. 내가 어, 언제 준 줄 알아요? 요때 줬어. 사만 천 원에. 지금 칠만 육천 원인데. 이런 게 많다니까요. 어, 지오도 옛날에 저기서 주고. 뭐 많아요. 근데 지금 뭐, 아, 이것도 내가 보기엔, 아, 끝났을까? 뭐 확률은 없지 않아 있지만 이게 아마 외국인이 다 갖다 팔았는데, 어, 이 그런 게 있어요. 음, 무조건은 없어. 이러고 그냥 돌파하고 갈 수도 있는데 구라음봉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이게 내가 보기에는 아직 다 나간 것 같진 않아. 아, 그 아직 내 손절가까지도 안 왔고. 그래 보여요, 일단. 물론 세력의 손바뀜과 세력이 올릴 수 있는 힘이 어떻게 되는지를 봐긴 봐야 되는데, 안 되고 자꾸 저항맞고 내가 백억밖에 없는 세력이야. 그럼 저 올리기 힘들 수도 있죠. 그러니까 성격까지 다 파악해야 돼. 세력의, 그러니까 그래서 성격을 잘 파악할 수 있는 게 뭔지 아세요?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세력의 성격. 잘 파악할 수 있는 게 세력의 사-, 성격을 잘 파악할 수 있는 거는 거래량이에요. 아, 물론 거래량이 무조건 나왔다고 무조건 그런 건 아니겠지만, 자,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 터지는 거는 이거는 어떻게든 계속 가려고 지금 계속 하는 거예요. 계속 흔들고. 어. 물론 여기서도 거래가 많이 터졌지만, 어, 주봉을 볼까? 이건 애초에 그런 차트일 수도 있겠네. 왜냐하면 그 전에 그런 게 있었으니까. 음. 그치. 차트의 성향도 잘 봐야 돼. 차트의 성향. 아, 근데 지금 드릴 게 없다. 요새 하도 장이 안 좋으니까 이게 썩 좋아 보이진 않네요. 모든 이게 검색기에도 안 뜨고, 차라리 자, 이거는 좀 그래, 이건 괜찮네. 자, 요것도, 요것도 볼게요. 요거까지만 봅시다. 이거 선 다 빼고, 자, 이거는 꽉 찬 장대 양봉이죠. 저런 게 기준봉이 되는 거예요. 삼, 상한가짜리 장대 양봉이 나오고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그럼 이거는 진짜 기준봉이 되는 거고, 이러고 나서 어때요? 어찌됐든 여기서 밑으로 확 떨어진다던가 조정이 와서 이렇게 떨어지, 십일선을 그 밑으로 떨어뜨리는 거, 거기까지 안 오잖아요. 그럼 이거는 아직도 힘이 남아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해요? 여기서부터 요 십일선 닿을 때까지 손절인 거예요. 사천오백 원. 그럼 분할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기, 그 다음에 한 여기, 요렇게 두 번 하면 돼. 밑으로 분할은. 예. 요거 두 개만 보면 되겠다. 오늘은 다른 거 볼 게 없네. 이 세력이 여기서 받쳐주고 있느냐 아니면 밑으로 빼느냐 그거거든요. 세력이 힘이 없거나 그러면 힘이 좋으면 저렇게 또 받쳐줘요.
화승 알, 예, 받쳐줘요. 내일 보시면 되겠다. 눌림에만 주는 것 같은데 그렇지도 않아요. 제가 원래 만약에 바닥에서 수급 반전 이렇게 해가지고 바닥에서 뜨는 거 드릴 수도 있거든요. 근데 바닥에서 뜨는 것도 어떻게 할 때 줘야 되냐면 거래량이 많이 터져야지 주는 거예요. 펩트론, 잠깐만, 펩트론 이걸 왜 준, 내가 이때 요, 여기서 분석했어. 요, 여기쯤인가? 요, 여기쯤에 분석했어. 유월 달쯤에. 근데 이거 왜 준 줄 알아요? 뒤로 볼까? 자, 고점 대비 많이 내려왔어. 그때 이백이십사 일선을 뚫으려고 하는데 여기 거래량이 엄청 터지고 매집된 게 보여. 너무 뻔하잖아. 그래서 여기서 줬어. 유월 며칠에. 그러고 한 이틀, 삼 일, 한 일주일 이내인가? 그러고 나서 이만큼 갔어요. 이런 게 있어야 돼. 난 무조건 웬만하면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고점 대비 내려온 상태에서 매집 매집 해가지고, 아, 띄울랑 말랑 띄울랑 말랑 이백이십사 선 뚫을 전, 여긴 전에 딱 잡았는데 운 좋게 뚫을 때쯤 눌러줄 때, 요럴 때가 참 좋거든요. 거래량은 거짓말을 못해. 이런, 이런 매집한 거래량 거, 거짓말을 못하거든요. 그 거래량이 제일 중요해. 사실은 내가 볼 땐 거래량이 제일 중요해. 빠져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지금은 좀 괜찮아 보이긴 한다. 요것도 이 정도면 이게, 아, 이게 조금 애매한 게, 이게 단기 테마긴 한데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지고 너무 많이 들어와서, 아, 이렇게까지 빠지나 라고 싶긴 하거든요. 그러면 그래서, 아, 여기서 들어온 애들이 여기서 다 팔아먹었나? 이 생각도 사실 들어요. 이런 거 잘못 보면. 근데 이백이십사에서 중요한 선을 뚫었기 때문에 요 이탈을 해서 버렸긴 하겠지만 아직은 추세가 살아있다. 뭐 재반등 한 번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 정도로 보이긴 하거든요. 어. 그거는 이미 하여튼 손절한 거는 그냥 보지 마세요. 일단 장도 아무리 안 좋았다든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